탈론 연습하고 있, 탈론 이- 지금 암살자 연습 엄청 하고 있어 내가.
탈론이 그렇게 좋냐? 아, 걔 근데 딜이 좀 예측이 안 되긴 하더라, 걔.
그냥
출혈.
그거랑 솔랭에서 주로 나오는 이유가 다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제 오리아나가 안 나오는 이유가 다 막 그 캐리어 솔랭에서의 포스가 그렇게 없어가지고. <laughs> 어?
아, 한 저걸 못 맞추네?
이거? 이거 포지션 잘 잘 집어야 돼. 이 색이다 이 색이다.
뭐야, 뭐야.
<laughs>
아?
오늘 당신에게 승산은
쟤, 쟤, 쟤 왜 풀 안 쓰냐?
어디로 가야 하오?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이걸 한 번 더 하자고?
한번 아, 티모는 가도 될 듯.
와, 이걸 한 번 더 하자고?
어야 진짜 있잖아.
뭐야?
어이. <laughs> 그쪽은 그쪽은 지옥이라고.
이거? 이거? <laughs> 진짜, 야, 얘 여기 줄은 예상할 수가 없는데, 이거?
제가 아, 힘들면 제가 찾아갑니다. 어야.
와, 얘네 하드리시 오진다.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집니다.
어 고수야.
왜?
지금 회오리 두 번 맞았어 내가.
속죄할 것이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하는 것은
어이.
야, 야, 이 미친놈. 야, 상대 정글 뭐냐? 잭스?
잠깐만. 잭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 방금 전에 점화딜 너프 돼가지고 나 지금 살려 <laughs> 봤어 방금?
어. 아니? 왜? 저마디 너프 됐냐?
너프 됐어 지금.
아, 된 게 지금이야?
조심스럽게
어.
몇인데?
존나 이렇게 지금 이레 삼 렙 점화가 백십이야. 니 점화 잘 안 사서 모르지?
나, 나, 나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나 점화 언제 쓰냐?
야 티모 티모.
동요하지 마시오.
아래로 와, 티모야.
경로까지 네가 안내를 해줘야지.
야! 야!
아니야.
내가 볼 땐 이거 잭스 마무리까지 욕심 가능 있을 것 같은데 방금?
감각을 넓히시오.
집 갔다 왔으면.
에이, unlucky인데. <laughs>
야, 근데 언럭키가 뭐야?
unlucky가 돼. 헬퍼 시, 니가 안 봐서 그래. 시즌 투.
망설이지
간다. 쟤 풀 있냐?
낭비할 시간이 없어.
있을걸?
안, 안 썼다고?
<laughs> 개사기다. 어, 안 썼을 것 같은데 내 기억상. 일단 장막은 지금 십 초 남았어.
여기 와드다.
어딜 쏘는 거야?
여기 와드야.
어, 거기 warding이었는데?
해야 할 일.
이씨, <laughs> 빨리 왜, 왜 안 알려줘?
아, 지금 파밍하느라.
아이, 미친놈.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우리 티모 불쌍한데 한번 가줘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스럽게.
Ain't nobody doing 라라라라라라라.
뭔 개소리야. 어? 야, 쟤 미친 거 같은데? 아, 뭐 이거 밀어달라고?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 뭐야?
아, 우리 팀 너무, 너무 턴다, 이거.
감각을 넓히시오.
이러, 이러면 또 재미가 없는데. 이거 내가 top을 괜히 갔다, 야. 균형을 좀 수호해야 되는데.
<laughs> 야스오 괴롭히는 거 개재밌네. 어?
어?
아, 뭐 이 정도면 재밌게. <clears throat> 탱크 태워버리고.
해야 할 일.
내가 그때 그 랭겜에서 그 프로 아칼리 만나고 감탄해가지고 얘 템, 템트리랑 리플을 내가 진짜 몇 번 돌려본지 모르겠다.
지피지기면
아, 그 베인판?
베인이랑 이즈.
걔, 걔도 프로야?
<clears throat> 이즈판, 이즈판이, 이즈판 아칼리가 프로야. 나는 준이라는 연습생이고.
동요하지 마라.
<clears throat> 야, 이 새끼 개무서워. 투도란이잖아.
와, 뭐야. 이 모르가나?
심장
솔랭, 솔랭에서도 이런 걸 도와주러 오지 않는데. <laughs>
충신.
야, 나
그야말로 충신.
미친 거 같은데?
야, 장막 뺐어.
알았어, 간다. 곧 궁 생긴다.
<laughs> 이 말도 안 되는 대교 아니냐 이거? <clears throat>
야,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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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시.
쟤 풀은 왜 빼냐, 쟤?
그러게. 살고 싶었나 보지. 살고 싶으면 살고 싶다고 외쳐. <laughs> 이 새끼 되게 고급 자원 쓰네.
어, 뭐야.
이 한 번 입고 하려고.
아, 맞다. 그거 여기 박혀있던 건데. 아, 나 이거 쪼까.
잭스 내가 묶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누구 짓인가? 야, 어디다 박아줘.
어? 뭐, 핑와?
아까 아까 네가 여기 박은 거지.
어.
야, 우리 싹소 이거 라인 밀 거 같거든?
쟤? 야, 당연히 밀지.
<laughs>
저거, 저건 안, 안 밀면 사람이 아니야.
지금
쟤, 쟤 표도 없잖아.
어 빡대기 할게.
날 것이오.
여기 서 있어주면 탱크 먹고 싶죠? 이마다.
야! 어, 고수다. 잡을 수 있냐?
아직 스킬이 스킬이 하나가 더 있으면 잡았는데
<laughs>
라이엇에서 만들어준 스킬이 하나가 더 있으면 잡았다.
해야 합니다.
야, 아까, 어? 잠깐만, 잭스 이 새끼. 아,
잭스 선 넘었어 지금?
어, 선 넘었어. 야, 얘, 얘, 얘 근처에 있다, 얘.
지피지기면 필생.
야.
어, 야,
야. 아, 야, 간다. 쌈, 쌈, 쌈. 쌈, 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제.
어? 아, 됐어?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학살 중입니다.
땄어. 사니? 잤지?
당연하지.
<laughs> 어이, 어이, 약하게 하라고요. <laughs>
어찌할 것이오.
야, 얘네, 어, 어디냐, 이거? 티, 티 어디야? 너무 낮게 잡혔나?
라이즈의, 그, 라이즈 뮤비에 나오는 그 브론즈 야수 아니야?
<laughs>
두려워하지 마시오.
니,
프로비 할 때. N.
기발, 그리고 빨강엔 뭐가냐? 피해 맛이랑.
조심하세요.
피해 맛이랑 굼사지, 당연히.
와, 미쳤다리.
지금 과다치유, 일단, 일단 기발이 칠백 터졌고, <laughs> 말 되냐?
회복이? 회복이?
어, 지금 십 분에 칠백 터졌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피해 맛에 삼백 찍혀있고, 과다치유 삼백 막아줬고, 지금 심지어 이거 피피킬 찍었다?
와, 씨. 거의 그냥,
이게 피, 피, 피해 맛, 그, 버프 돼, 버프 됐잖아. 알아서 빼시겠죠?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응?
여기서 대기할까, 나는?
지피지기면
<laughs> 냄새 나지 않니?
아, <laughs>
어이, 어이, 가고 있다고. 아, 빌지 빤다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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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응.
미쳐 날뛰고
어이.
어, 야,
너, 빼- 너 자신 있냐?
당연하지. 이- 저거,
어이. 꽤 하잖아. 야!
오, 야.
어이, 꽤 하, 꽤 하잖아.
야, 저, 저 징크스 미친놈이다.
근데, 근데 그, 그, 그거 알고 있었냐?
뭐, 어.
기발 풀피면, 풀피 상태면 터져도 누적, 그거, 게이, 통계 안, 차- 안 세더라? 나 얼마 전에 알았어, 이거.
아, 그 통계창만 안 뜬다고?
것이오.
그니까,
그러니까, 어, 풀피에서 빵빵 터진 게 그 그래프로는 피 회복량에 안 세.
그래?
어. 그래서 나 지금 아까 칠백십팔, 칠백이랬잖아. 아까 그 수치 그대로야.
아, 그럼 풀피였단 거네, 그러면. 계속.
그치. 과다치유가 아까보다 삼백 늘었네.
이제 좀 top 좀 망쳐볼까?
블라디?
티모님.
블라디 너무 템 게인데?
조심하세요.
아 지금 지금 딱 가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로 안내, 경로 안내 시스템, 경로 안내 시스템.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아 야수 안 보인다. 야야야, 어이 어이, 자신 있는 거냐고. 정말 정말이냐고 이 녀석. <laughs> 어이 모르나 모르나. <laughs> 어이 정말이지.
야, 빨, 빨강?
해야 할 일은
정말이지 이 녀석이란.
<laughs> 이 새끼, 뭐, 뭐 보고, 야, 요즘, 오, 야, 도파, 도파, 도파가 요즘 그거 밀고 있던데.
아 그 그거 <laughs> 믿고 있었다고?
어, 이 새끼, 이 새끼, 개, 개, 씨, 광대 새끼야, 도파, 이거.
이거 내가 내가 먼저 했으면 더 흥했을 텐데. 여기 좀 여기 계시죠?
제압되었습니다.
어이, 블루가 나와버렸다고?
아, 칼리가 블루가 필요하지?
걔 필요하지.
별
그치?
<laughs>
살피시오.
그, 그럴 것 같더라. 왠지 애가 기력 다는 게 보니까.
살자.
아, 그거 원래 뭐였, 뭐였, 뭐였더라?
자살.
<laughs> 아니, 병신아. 어, 대, 대사가 원본 있잖아, 원본이. 살자가, 니, 니가 나한테 살자라고 약 팔았지.
어 그니까. 어. 그래 살자잖아.
야, 살자야?
음, 아무리도 살자 같은데.
뭐 딴 거 있지 않냐?
걱정하지 마시오.
어이 이거 닿는지 궁금하다고? <laughs> 어이.
야, 용 뺏기겠다. 아, 어,
어, 안 먹는데?
적의 심장 활동이 빨라지는
어이 솔킨 해도 괜찮은 거냐고. 정말 정말 이대로 괜찮은 거냐고.
니,
뭐 도와줘? 필요 없잖아.
니가 와서 먹어.
아 왜? 니가 뭐, 아 어차피 쓰잘데기 없어가지고 니?
어,
어이 가고 있다고.
나 사 번, 야, 난 리신이 이거 먹으면 좀 손해라 보는데, 나는.
동요하지 마시오.
솔직히. 정글이 먹는데,
블라디 살짝 여기 블라디 였다가 렌즈 돌렸다? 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메!
왜?
잠깐 봐줄 수 있는 부분이냐고.
응, 상관없어.
이쿠.
야!
사. 어? 방어?
어이, 무시하는 거냐고. 어르, 지금 누가 어 소리를 내었는가?
진정한 힘이 오늘 당신
그리고 나 이거 전령 솔직히 집가 집 귀환 보너스까지 쓰-
없어.
응.
써먹고 써야 진짜 잘 썼다 생각되거든?
어, 맞아. 너무 사기야. 예전엔 그게 바론 버프 줬었냐?
아니? 아니었을 텐데? 아닌가? 맞나?
느,
아, 그랬나?
줬, 줬어? 줬, 줬나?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든? 줬다는 애가 있고 안 줬다는 애가 있대.
아, 백 원 가꿀.
해야 할 일을 할
오, 큰일 날 뻔했다. 어이, 어이.
왜?
이 녀석 또 선물 턴을 넘어버린다고. 어이.
백전백승.
야, 이제 니 이 대일 되겠다. 어? 여기 블라디 텔 탔다.
어, 어, 가졌어야 되는데. 아,
아니?
어이.
<laughs> 베인 이 녀석?
아, 나 못 봤는데?
다 죽여버리는데 그냥? 야, 베인 템 왜 저러냐 쟤?
뭐야? 십칠 분이잖아. 응? 저기에 비에프까지?
저게 가능해?
내가 볼때 일부러 징크스 살찌워가지고. <laughs>
<laughs> 그 헤, 헨젤과 그레텔처럼?
그러네. 살찌워서 먹으려고. 헨젤 같은 건 뭐야?
어? 그 뭐야?
몰라.
그 마녀가 헨젤 살찌워서 먹잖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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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닌가?
이 새끼 여기까지 밀어버릴 것 같다고.
그레텔인가?
조심스럽게
응.
티모야.
어이!
하지 마시오.
동당, 동동당, 동당, 동동당. 아, 이 소리?
개 똑같네. 씨.
어이, 어이.
니가 모금했지. 어?
야, 짝스, 짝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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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어이, 아마테라스라고.
에이.
해야 할 일을 할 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티, 티모, 티모 씨발.
어이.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게임이 개처발랐네.
승리.